허벌라이프 9년차 코치 바키도리입니다. 2010년 처음 허벌라이프를 먹으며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. 10대 때부터 굶고 운동하는 다이어트를 많이 해서 마른 몸이었지만 얼굴과 몸 상태는 건강하지 못했고 다이어트 약을 3년 정도 먹으며 위궤양에 걸리게 됐어요. 허벌라이프 다이어트를 시작하며 처음으로 몸에 영양을 더하고 건강을 관리하며 날씬해지는 진짜 제가 원했던 다이어트를 하고 원하는 결과도 얻을 수 있었어요. 다이어트의 목표였던 허벅지 살 빼기도 성공하고 매번 겪던 요요도 피하며 유지도 하게 되었죠. 안 먹어야 빠진다는 생각을 바꿔주고 감량을 도와준 허벌라이프 제품들 덕분에 전 이렇게 변했어요. 오랫동안 유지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의 다이어트를 돕는 코치로 9년째 활동 중이에요. 허벌라이프 다이어트가 궁금하시면 함께해요.